2025년 7월 15일 오늘 화요일 아침 303 행복 말씀스쿨 모닝 암송방에 오신 여러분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네, 지금 저희들은 303 행복 말씀스쿨 제4기 교육과정으로 지금 모닝 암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그는 우리가 많이 암송을 했기 때문에 매 요일마다 한 개의 주제씩 암송을 했지만 이제 이 4기 교육과정으로 진행하는 동안에는 이제 그 진도에 맞춰서 저희가 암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자, 우리가 네 번째 주제, 오늘은 네 번째 주제 303 비전과 말씀 암송 번호로는 32번부터 암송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벌써 지금 이제 저희가 오늘 저녁에 이제 네 번째 강의를 듣고, 그다음 다음 주 화요일 저녁에 다섯 번째 강의를 들으면 이제 암송학교 4기도 마치게 됩니다. 그래서 모닝 암송, 그러니까 4기 교육과정의 모닝 암송은 다음 주 화요일까지가 됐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까지가 4기 교육과정으로 하고, 그 다음 다음 주 화요일, 다음 주 수요일부터는 다시 계속해서 이렇게 복습을 하는, 리마인드 하는 그런 시간을 우리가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음 주 화요일까지 우리 네 번째 주제를 한번 암송을 하면 초벌 암송은 끝나는 거니까 그렇게 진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303 비전과 말씀 암송 32번 말씀을 한번 우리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이 암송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우리는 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이 암송해야 합니까? 시편 1편 전편입니다. 1절부터 6절까지 한번 암송해 보겠습니다. 시편 1편 암송해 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여기까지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그 다음 두 번째 마디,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네, 잘했습니다.
1절 1, 2마디 다 이어서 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2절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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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1절, 2절 한번 이어서 해볼게요. 복 있는 사람은 뭐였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그 다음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다시 1, 2절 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3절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다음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 3절 이어서 합니다. 그는 시냇가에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한 번 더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1절부터 3절까지 복 있는 사람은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4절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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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복 있는 사람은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한 번 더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5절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복 있는 사람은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6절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4절부터 6절까지 한번 해볼까요? 4절부터 6절, 4절입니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시작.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 복 있는 사람은 1절부터 6절까지 시편 1편 전편 1절부터 6절까지 말씀. 복 있는 사람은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시편 1편 전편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시편 1편이 우리는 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이 암송해야 합니까? 라는 그런 질문에 대한 답변이었습니다. 이것에 대한 말씀 해설은 이제 본 강의 시간에 화요일 저녁에 강의 시간에 말씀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33번입니다. 33번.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는 자의 자세는 어떠해야 합니까? 입니다. 33번. 자, 시편 119편 103절부터 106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19편 103절입니다. 103절. 자, 주의 말씀의 맛이 시작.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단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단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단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단이다. 그다음 104절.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작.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그 다음 두 번째 마디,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아멘. 잘했습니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시작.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103절 104절 주의 말씀의 맛이 시작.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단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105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103절부터 105절까지 해보겠습니다. 주의 말씀의 맛이 시작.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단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106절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103절부터 106절까지 주의 말씀의 맛이 시작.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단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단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라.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시편 119편 103절부터 106절까지의 말씀. 아멘. 네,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33번 문답 한번 해보겠습니다. 33번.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는 자의 자세는 어떠해야 합니까? 시편 119편 103절부터 106절까지의 말씀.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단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시편 119편 103절부터 106절까지의 말씀. 아멘. 예, 잘했습니다. 다음 34번입니다. 34번. 하나님 백성의 형통의 원리는 무엇입니까? 여호수아 1장 8절 9절 말씀. 먼저 8절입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여기까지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그 다음 두 번째 마디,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다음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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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8절 1, 2, 3마디 다 이어서 하겠습니다. 이 율법책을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예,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 말입니다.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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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8절, 우리 1, 2, 3마디를 다 이어서 하겠습니다. 8절. 자, 이 율법책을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다음 9절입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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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여기까지 시작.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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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그 다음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9절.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9절 1, 2, 3마디 다 이어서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호수아 1장 8절 9절 말씀 이어서 하겠습니다. 8절 9절 이 율법책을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한 번 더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여호수아 1장 8절 9절 말씀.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이 말씀이 하나님 백성의 형통의 원리입니다. 하나님 백성의 형통의 원리는 무엇입니까? 예, 말씀 해설은 화요일 저녁 합니다. 화요일 저녁에. 예, 자, 그러면 우리 32번부터 34번까지 한번 이 말씀을 한번 우리 한 두 번 정도 반복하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이 암송해야 합니까? 시편 1편 전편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시편 1편 전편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아멘. 33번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는 자의 자세는 어떠해야 합니까? 시편 119편 103절부터 106절까지의 말씀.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시편 119편 103절부터 106절까지의 말씀. 아멘. 34번 하나님 백성의 형통의 원리는 무엇입니까? 여호수아 1장 8절 9절 말씀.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여호수아 1장 8절 9절 말씀. 아멘. 네, 잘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그러면 32번부터 34번까지 한 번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왜 하나님의 율법을 시작. 우리는 왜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이 암송해야 합니까? 시편 1편 전편 1절부터 6절까지 말씀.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시편 1편 전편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아멘. 33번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는 자의 자세는 어떠해야 합니까? 시편 119편 103절부터 106절까지의 말씀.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시편 119편 103절부터 105절까지의 말씀. 아멘. 34번 하나님 백성의 형통의 원리는 무엇입니까? 여호수아 1장 8절 9절 말씀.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여호수아 1장 8절 9절 말씀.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32번부터 34번까지 무려 오늘 굉장히 많이 암송했습니다. 무려 오늘 12절의 말씀을 <laughs> 처음 암송했습니다. 조금 이제 하루에 12절 말씀 너무 많이 암송한 것 같지만, 그렇지만 여러분 이것을 계속해서 오늘 하루 종일 반복하면서 말씀을 외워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대단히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오늘 4기 교육과정이 오늘 저녁에 있습니다. 저녁에 오후 8시부터 있으니까 오늘도 여러분 함께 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대단히 수고 많으셨고요. 이따가 저녁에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샬롬. 자, 이제 하루 한 절 모닝암송 묵상 한 4분 쉬었다가 35분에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